네, 부동산 실무 넘버원 귀준입니다. 실무자가 알려주는 상업용지 시행 확실히 알아보기. 오늘은 토지 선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토지를 선별할 때 어떤 토지를 선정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. 지금 보이시는 이 지도는 검단 신도시, 최근에 가장 핫한 지역이죠. 검단 신도시에서 공급하는 공급 예정인 상업용지에 대한 지도입니다. 자, 전제 조건은 우선 신설역이 예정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아파트 약 한 2400세대 정도가 들어올 예정입니다. 이 중에서 C10, C11, C12 이렇게 세 개의 블럭을 이제 공급 예정인데, 여기서 보통 이제 생각하실 때 가장 좋다고 느끼시는 지역의 땅이 아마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이 블럭일 것 같아요. 자, 이건 왜 그러냐면 상업용지를 입찰을 하고 땅을 받을 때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이 코너에 붙어있는 땅들을 많이 좋아하십니다. 자, 그건 왜 그러냐면 어차피 이제 시행사업을 하다 보면 분양이 잘 돼서 분양 수익금 가지고 이제 내 시행사의 이익을 가져가는 건데, 요 상가 같은 경우에는 1층 상가를 분양을 해서 그 분양 수익금 가지고 내가 낙찰받은 토지대와 건축비, 공사비의 일부가 좀 충당이 돼야 되거든요. 자, 그렇게 하려면 1층의 상가들이 좀 잘 나가야겠죠. 잘 나가고 좀 자리도 좋고 위치도 좋아야 되는데, 우선 가장 큰 틀에서 말씀드리면 이 코너 상가 같은 경우에는 1층 상가를 팔아먹을 게 많은 겁니다. 이렇게 3면이 돼 있죠. 팔게. 근데 반면에 이 가운데에 껴있는 상가는 앞면하고 후면밖에 없어요. 예, 그러니까는 분양가도 당연히 같은 1층이지만 옆에 이 코너에 있는 땅에 예를 들어서 이 코너에 있는 여기 1층 상가랑 같은 1층에 있는 상가라도 분양을 할 때 분양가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고요. 그 다음에 상가 개수 면적에서도 봤을 때 차량이 이제 주차장으로 들어갈 때 이 앞면으로 들어갈 게 아니라 이 후면으로 들어가겠죠. 자, 그러면 후면으로 들어갈 때 그 주차장에 들어가는 면적을 제외하고, 그 다음에 공개 공지가 이제 들어가게 되면 그런 부분을 일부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이 가운데 있는 땅은 이 전면하고 후면에 조금밖에 없어요. 팔 개수가 별로 없다는 거죠. 1층 상가가. 반면에 코너에 붙어있는 땅은 똑같이 주차장 입구라든가 공개공지 면적을 빼더라도 이 측면하고 옆면에서 이 1층 상가를 팔아먹을 수 있는 개수가 좀 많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같은 1층이라도 분양가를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상가가, 코너 상가가 더 다 비싸게 받는 건 아시죠? 예, 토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가를 처음에 봤을 때는 이 코너, 그 다음에 역세권에 가까이 붙어있고 아파트 단지 앞에, 바로 출입구 앞에 붙어있는 이제 그 땅들을 많이 선호하시는데, 자, 여기 그 검단에 이번에 공급하는 이 부지는 좀 특성이 있습니다. 특징이. 자, 무엇이냐? 그 신설역이 예정되어 있는 바로 앞에 있는 요 12의 1 블럭 땅이 당연히 제일 좋은 땅이긴 하지만, 이거는 차량이 들어갈 수 없는 그 보행자만 들어가는 땅이거든요. 그래서 완전한 코너 땅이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요 땅은 가장 좋죠. C12의 이 코너 땅은 가장 좋은데, 여기 C12의 요 코너라고 하기 좀 애매한 이 땅은 이 후면에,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후면에 1번 땅보다는 좀 못하지 않냐, 라는 좀 판단이 들고요. 이건 왜 그러냐면, 지금 차량이 이 동선이 없어요. 이 뒤로 들어가는 게. 자, 이 택지에 대해서 모든 차량은 이 위로 이렇게 돌아 들어가든가 이 옆으로 해서 돌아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여기는 그 차량 동선 없이 사람 보행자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도로인데, 그럴 때는 어떻게 보면은 이 큰 길가 대로변에서 이 앞면 상가밖에 좀 취급을 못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물론 보행자 쪽에 이쪽에 상가가 코너 쪽에 있지만 길가에서 보이질 않아요. 길가에서. 이 위쪽보다 위하고는 다른 거죠, 많이. 그래서 오히려 요번 택지 같은 경우에는 이 역 앞에 있는 땅이긴 하지만 이 C12의 1보다는 위에 C10의 1 또는 C10의 2-2 요 땅이 좀 인기가 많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요. 좀 가장 좋은 땅이라고 좀 판단이 들고요. 두 번째가 이제 아파트 앞에 있는 요 땅입니다. 예. 요거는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차량으로 보여지지 않는, 그러니까 코너 땅은 아니지만 여기 가운데 보행자 그 도로가 있죠. 그러니까 역 앞에 있는 이 땅하고 같다 보시면 돼요. 근데 여기는 배후 수요가 받쳐줍니다. 바로 아파트에서 바로 접근할 수 있는, 그 다음에 이 단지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 코너에, 그러니까 반 코너라고 그러죠. 반 코너의 개념의 이 상가이기 때문에 이 땅도 좀 괜찮다고 보여지는데, 여기서 제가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 땅에 대해서 입찰을 들어가겠다, 내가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노란색으로 지금 표시한 요 땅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이고 우선 땅 면적이 이 위쪽보다는 밑에가 좀 작아요. 그러니까는 분양가적인 측면에서도 좀 부담이 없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번에 공급하는 이 땅은 택지는 좀 특이하다 그랬죠. 어떤 게냐면 차가 다 이렇게 돌아서 동선이 차량 동선에 다 정해져 있습니다. 특히 여기 부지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이 또 바로 옆에 있어요. 그러니까 주차장도 옆에 있고, 그 다음에 중앙에 메인 그 보행자 도로가 있고, 그 다음에 차량의 동선이 이동되면서 코너에 위치해 있고, 땅도 좀 저렴할 거, 땅 크기가 좀 저렴하게 좀 작기 때문에 초기 공급가도 좀 저렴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입찰만 좀 적정가에 받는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뭐 물론 대로가에 있고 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코너 땅보다도 여기 세 번째 땅이 좀 가장 그 수익성이 좀 많이 나오는 땅이 아닐까라는, 좀 부지가 아닐까라는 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게 이번에 LH에서 공급하는 토지 대상 내역입니다. 우선 여기 이제 단가가 나와 있죠. 여기 지금 평당 1,600만 원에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약 한 90억 정도부터 시작을 하는 건데, 만약에 150%의 토지가 낙찰이 되면은 한 130억 정도에 이제 받아가는 거겠죠. 150%면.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뭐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, 예상되는 여기 아파트 앞에 여기 코너 부지, 요거는 지금 한 1,540만 원 정도의 이제 지금 평당 1,540만 원 정도의 지금 초기 입찰가가 잡혀 있는데, 제가 한번 확인해 본 바로는 요 부지 바로 옆에 있는 이 땅이 지금 거의 한 260% 정도의 낙찰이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땅도 제가 보기에는 200%는 좀 무난히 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. 네, 그 다음 두 번째로 여기 이 옆으로 또 코너 돌아 돌아오는 이 코너 부지도 나쁘진 않습니다. 예, 똑같이 아파트 양옆에 있고요. 네, 단 무슨 차이냐? 여기 1번 땅 같은 경우에는 이 상업부지와 같이 묶여있다 보니까 여기에 상업부지에 몰려있는 인프라를 같이 좀 접목이 돼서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큰 사거리 대로변을 통해서 들어오는 길이기 때문에 이 2번 땅보다는 좀 더 이게 좀 높게 나올 가능성이 커요. 똑같이 아파트 앞쪽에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두 번째로 말씀드린 여기 코너 부지, 이 땅도 지금 거의 1,500이 넘죠. 예, 땅 면적은 지금 그 1270제곱미터 정도면은 약 한 400평 정도 안 되나요? 네, 400평 정도 되겠네요. 400평 정도.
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좀 추천드린 여기 이 빨간색으로 된 게 지금 약 한 1420만원 정도 좀 나온 거거든요. 땅은 300평이 조금 안 됩니다. 300평이 좀 안 되는데, 좀 부담도 없고요. 예, 그 다음에 입찰가를 최종 이제 좀 봐야겠지만, 우선 그 입찰을 하기 전에, 들어가기 전에, LH에다가 이제 관련 그 지구 단위에 나와 있는 그 제한 업종이라든가 추천 업종, 권장 업종을 한번 파악을 하시고 LH에 전화해서 꼭 한번 직접 통화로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입찰 전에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현장에 방문하셔가지고 인근 부동산에 들어가셔서 최근에 이 근처에 입찰된 사례라든가 그 비율을 좀 물어보시고, 그 다음에 이 시장 분위기를 직접 그 현장에서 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그거에 맞춰서 예를 들어서 뭐 옆에 게 뭐 200%에 낙찰이 됐다. 그러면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것도 기본 200%는 간다는 소리거든요. 대신에 이제 초기 공급가는 기존보다 좀 다르겠죠. 좀 더 올라서 아마 이 공급을 했을 겁니다. 1, 200이라도. 그런 걸 감안하셔가지고 입찰가를 좀 판단을 하셔서 좀 입찰에 좀 참여를 하셔야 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마지막으로 그 토지 입찰 공고문 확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그 LH공사 홈페이지를 검색을 하셔가지고 홈페이지 들어가세요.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LH 청약센터라고 있습니다. 예, 요거를 이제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그 LH 청약센터로 이제 별도 창으로 이동을 하는데요. 여기에서 그 토지의 그 분양 정보 있죠. 예, 이 분양 정보를 누르시면 이제 공급하는 토지에 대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옵니다. 예, 나오는데 참고로 여기 위에 공급 계획을 누르시면 이 LH에서 이제 뭐 공급 계획인 뭐 토지, 분양주택, 뭐 신혼희망타운, 임대주택, 상가 이렇게 전체 계획이 나옵니다. 근데 저희는 지금 그 토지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공급 계획도 토지를 클릭을 하시면 이 전국적으로 그 LH에서 이제 공급 그 예정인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나옵니다. 자, 그럼 다시 그 분양 및 임대 공고 쪽으로 가서 자, 이 분양 토지 분양 공고문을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현재 이제 그 토지 그 6월, 오늘이 이제 6월 5일이죠. 그 토지를 공급하는, 예, 그러니까 개시일이 최신순으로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뭐 검단 지역을 만약에 좀 보고 싶다. 자, 그러면 이 공고문에다가 검단이라고 이렇게 누르시고 검색을 하시면 최근 2개월 동안에 검단 신도시에서 나와 있는 요 토지에 대해서 공급 목록이 나옵니다. 참고로 그 엊그저께 며칠 전에 그 아파트 부지로 인천 검단 공동주택용지 AB 19블럭이 이제 접수가 마감이 되고 낙찰도 받았습니다. 참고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추천 방식이고요. 그 상업 부지는, 그 상업용지는 경쟁 입찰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300대 1 정도가 나왔어요. 한 288개 업체가, 네, 건설업체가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파트는 이제 끝났고, 제가 이제 비교해드린 부지가 요 일반 상업용지 부지입니다. 예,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공고 중으로 나와 있죠. 네, 뭐 이제 공고 개시일 나와 있고 마감일이 6월 16일로 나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각 필지별로 금매에 공급하는 필지별로 이렇게 다 예정 가격부터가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뭐 간단하게 이제 공고문이라든가 뭐 카탈로그 이런 건 기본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고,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지구단위 계획 시행 지침을 좀 보셔야 됩니다. 어떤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숙박시설이 들어올 수 있냐, 의료시설이 들어올 수 있냐, 해당 부지에 대해서 어떤 상품이 들어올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지구단위 계획이 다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그 지구단위 계획에 대한 거는 꼭 좀 보셔야 되고요. 여기 그 카탈로그를 좀 잠깐 보시면, 자, 이제 그 제가 전에 말씀드린 요 검단 지역에 대한 모든 이 전체 지역이라든가, 그 다음에 이제 근본에 이 공급하는 이 내역도 다 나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금액 공급이 뭐 C10, 11, 12블럭 식으로 이렇게 해서 신설 예정역이 있고요. 그 다음에 C10, 11, 12. 그러니까 역 중심으로 이 코너 부지가 가장 좋은 부지인 거는 당연한데, 이런 거는 좀 입찰이 세게 나올 것 같아요. 네, 누가 봐도 좋은 땅이니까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이 대로가를 기준으로 요 라인을 벗어난 이제 요 뒤편에 아파트 단지들이 몰려있는 요 라인이 이제 또 추가적으로 좀 검토해 볼 만한 땅이다. 예, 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다음 페이지 보시면 뭐 제가 이제 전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부지에 대해서 그 필지별로 다 나와 있고요. 이 필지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평당가랑 공급 예정가가 나와 있습니다. 이 공급 예정가는 최초 입찰가입니다. 입찰가 100% 입찰가. 만약에 그 C11에서 그 공급 예정가가 뭐 한 59억 4,960만 원인데 이거를 만약에 뭐 한 150% 늦겠다. 네, 그러면 한 30억 정도가 더 올라가겠죠. 그러면은 만약에 150%의 낙찰이 되면 한 90억 정도의 낙찰을 받는 거기 때문에, 자, 이 토지에 대해서 내가 90억의 낙찰을 받고 향후 사업을 추진했을 때 얼마 정도의 이익이 남겠냐. 그러니까 30억 정도가 더 올라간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을 나중에 이제 분양가랑 전체적인 그 이제 시행 이익금에 대해서 얼마 정도 남는지에 대한 좀 디테일하게 좀 사업 수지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각 여기 공급 예정가 대비해서 주변 개발 여건이라든가 향후 얼마 정도의 분양을 해서 내가 얼마 정도의 그 사업 이익금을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을 좀 면밀하게 검토하셔가지고 토지에 입찰할 좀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상업용지 이제 건축물 용도해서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어떤 거를 질 수 있고 어떤 거는 못 짓는다라는 부분이 다 나옵니다. 자, 뭐 예를 들어서 의료시설은 질 수 있지만 정신병원이나 격리병원은 안 된다. 네, 이런 것도 좀 면밀히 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숙박시설이 되네요. 네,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숙박시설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나중에 뭐 이제 그 숙박시설로, 그러니까 전체 상가가 다, 상가로만 다 졌을 때 상가에 대한 분양성이 좀 미비할 때는 그 부분을 숙박시설로 해서 좀 이렇게 설계를 잡아서 좀 개발이익금을 좀 많이 이렇게 좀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뭐 이렇게 설계를 통해서 좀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면밀하게 봐서 어떤 게 지을 수 있고 어떤 거를 그 입점을 못 시키는지에 대한 부분도 아주 상당히 좀 중요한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비교를 드린 그 토지, 그 LH 청약센터에서 입찰 그 공고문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